지금 이게 꽃게 5마리인데 한 15마리 양은 될 것 같아요. 양념이 15마리면 가족들 무쳐가지고 실컷 드시겠네. 뭐 여기다가 이제 고추도 잘라서 넣고 양파도 조금 넣고 이렇게 같이 드시면 더 맛있어요. 이게 속이 꽉 찬 숫꽃게로 양념게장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십시오. 가을은 숫꽃게의 철이랍니다. 숫게와 암게의 차이는 이 배딱지, 이 딱지가 이렇게 커요. 여기 암게예요. 그리고 뾰족한 게 숫게입니다. 자, 해동을 해볼게요. 해동은 그냥 게를 이렇게 놓으면 몸속으로 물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놓고 그냥 물로, 흐르는 물로 해동을 시켜버리세요. 지금 닦으면 게 발 다 떨어지니까 녹은 다음에. 가을철에 살이 꽉 차는 게 숫꽃게, 봄에 살이 꽉 차는 게 암꽃게. 암꽃게 그 알 때문에 한번 이슈가 있어서 직장 다닐 때 꽃게 연구원한테 제가 직접 통화를 했어요. 그 게딱지 안에 이 뚜껑 안에 딱 뚜껑을 따면 노랗게 이렇게 껴 있잖아요. 그게 알이냐 아니냐 이 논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국립수산과학 거기 연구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꽃게 전문가님한테 제가 통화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알이라고 하면 안 된대요. 원래는 알이 아니고 그게 그러니까 사람으로 말하면 여자니까 암꽃게니까 난자 쪽에 가깝다는 거예요. 알은 배딱지에 이렇게 암꽃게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안에 이제 몸속에서 밖으로 나왔을 때 여기 껴있는 게 알이래요. 노랗게 막 펴 있잖아요. 까무잡잡하게. 그게 알이지 안에 그거는 그러니까 내장, 장기? 요거라고 보시면 된대요. 일단 양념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끓일 거 먼저 계량을 해볼게요. 350. 일단 물엿, 간장, 소금만 먼저 넣고 끓일게요.
못 보던 패치가 생겼네요.
제작했습니다. 또 우리 또 PD님이 확실하게 준비해 주셨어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소금만 살짝 녹을 때까지만 저어주시고 약불로 살짝만.
간장은 뭐 써야 돼요?
그냥 시중에 국간장만 아니면 되죠.
국간장만 아니면 되네.
진간장으로 뭐 마산 거나 몽고 거나 뭐 상관없어요. 근데 이 간장도 종류가 가격이 다 틀려요. 가정에서 하실 거면 비싼 거 사서 쓰시고, 아무래도 그 회사에서 만들 때도 자기들이 좋은 재료 가지고 만드니까 비싸게 팔겠죠. 그리고 우리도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손님들을 많이 끌어오면 되니까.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비싼 게 좋다. 이렇게 빨리 식히려면 저희는 이제 제빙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얼음물에 담궈 놓으면 금방 식어요.
고춧가루도 자, 한번 공개할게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다드림푸드.
청와대도 납품한다 그랬죠?
네, 청와대 납품했었어요. 지금은 모르겠네, 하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관리를 잘하니까 요것만 사용합니다. 연매출 한 100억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그만 그냥 시골 방앗간이 아니에요. HACCP 인증까지 받고 다음에 우리가 기회가 되면 여기 공장 제가 그 대표님하고 좀 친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우리가 공장 내부도 한번 촬영 한번 하자고요. 후추 7, 참기름 87. 통깨는 그냥 넣는 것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빻아서 넣으세요. 그래야 고소함이 확 살아나요. 잘 비벼야 돼요. 직장생활도 그렇고 날마다 손님아 많이 와라 이렇게 비비면서 비벼야 성공합니다. 저는 이제 저희 매장에 있는 거니까 요거 이따가 믹서기 갈아 쓴 건데, 여러분들은 간생강을 마트에서 가면 간생강 있으니까 그거 사다 쓰시. 강판에 갈면 되겠네. 38. 요게 1g은 안 돼요. 최소 단위가 보세요. 2g이죠.
네.
그래서 36으로 할게요. 그리고 양파는 반절? 요거 조그마니까 반절. 배 4분의 1만 할게요. 4분의 1. 생강 여기 강판에 이렇게 갈면 돼요. 이렇게 돌리면서 가시면 잘 갈려요. 대파 다질 때 그냥 이렇게 막 난도질이에요. 난도질. 많이 난도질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자, 청하 대신 정종을 넣어도 됩니다.
끓였던.
아까 끓인 소스를 이제 양념에다 넣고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식당들에서는 이거를 양념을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 만들어 놓고 그때그때 묻혀서 나가거든요. 예, 숙성이 돼야 맛있어요. 뭐든지. 바로 무치면 고춧가루 그 날양념 맛 그것 때문에 우리도 이거 무쳐놓고 오늘 먹는 것보다 내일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가위로 이 끝이에요. 끝. 요렇게 자르고 이쪽은 살이 없잖아요.
네.
자르고 딱지를 가위로 딱 찔러요. 이렇게 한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제끼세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아가미도 가위로. 그 다음에 이 집게발은 먹기 힘들잖아요. 손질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가위로 그냥 손질을 끝내버려요. 금냉에서 보내준 거라 이게 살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먹기 힘드니까 이런 것도 입 깨물다가 입천장 까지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가위로 이렇게 딱 가시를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만약에 이제 어르신들이 많다 그러면 드실 때 뭐 망치 같은 것도 좋지만 가위 끝으로 이렇게 한 번씩만 이렇게 쳐주면 드실 때 조금 편하게 드실 수 있죠.
음.
자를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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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세요. 그러면 살이 안 나와요. 손질한 꽃게에 간장 2스푼, 백화수복 넉넉히, 액젓 조금, 여기다가 밑간을 해줄 거예요. 밑간.
아.
그러면 게에도 간이 배고 술로 비린내도 잡아주고 이 게 속살 자체에 간을 해주는 거예요. 간을. 여기에 뭐 생강즙 같은 것도 뿌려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 양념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좋아요. 미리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 놔뒀다가, 왜냐면 양념이 지금 묽잖아요. 요게 그러면 너무 묽으면 꽃게 살하고 이렇게 만났을 때 다 흘러내리니까 좀 빡빡하게 하려면 미리 만들어 놓으면 좋아요. 이거를 하루 전날 만들어 놨다가 그 다음에 이거 손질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보다는 많이 불었네요. 간마늘도 조금 넣어주면, 아까 안 넣었는데 간마늘 조금 넣어요. 살짝 한번 밑간 해 놓은 거잖아요. 이거 물기 좀 빠진 다음에 딱 한번 묻혀 볼게요. 암깨는 보세요. 이게 암깨인데 살이 없죠. 쑥게 살. 그래서 가을은 쑥게를 더 선호하는 겁니다. 간장게장 담그실 때는 뭐 양념게장도 마찬가지지만 살아있는 활게를 사용하시면 그 살이 다 흘러내려와요. 그러니까 냉동에서 한번 딱 얼려 가지고 수분을 조금 이렇게 증발시킨 다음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렇게 살이 흘러내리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살이 껍질 속에. 지금 아직 이게 농도가 아직 덜 잡혔는데 저희는 오늘 어차피 해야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살살살 이렇게 비벼 가지고, 지금 이게 꽃게 5마리인데 한 15마리 양은 될 것 같아요. 양념이 15마리면 가족들 무쳐가지고 실컷 드시겠네. 뭐 여기다가 이제 고추도 잘라서 넣고 양파도 조금 넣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드시면 더 맛있어요. 이게 속이 꽉 찬 숫꽃게로 양념게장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십시오.